신선계 비경에 있는 강원도 동해시 두타산 마천루로 가봅니다. 무릉계곡 끝자락에 용추폭포와 쌍폭포를 지나 마천루로 발걸음을 옮긴다. 박달계곡의 철길 잔도로 들어서면 계곡은 보이지 않고 깊은 물소리만 들린다.
폭포며 기암절벽이며 금강송의 원숭미까지. 마천루 오르는 길에 자꾸 걸음을 멈춰 좌우 뒤를 돌아본다. 끝없는 계단 후에 마주친 성벽과 같은 마천루. 마천루 전망대에 당도하면 뒤로 옆으로 봤던 절경이 한눈에 펼쳐진다. 여기서 보는 풍경은 어디선가 본 것 같은 산수화 같은 풍경이다. 특히 안견의 무녀도원도 같은 그림이 떠오른다. 물은 소리를 내고 바위는 절경을 뽐내고 물소리를 반영하며 숲은 바람과 하늘의 그림자를 담아낸다.
박달계곡에서 병풍바위 쪽을 바라보니 산 덩어리마다 바위 누워있는 모양이 다 다르다.